자, 저는 여자고 삼십 대 후반, 남자는 동갑. 틴더에서 만났고요. 카톡으로만 오 개월 넘게 알고 지내다가 지난주에 처음으로 만났어요. 근데 만나고 나서 제가 그 남자가 더 좋아진 거예요. 어, 실물이 더 잘생겼나 보네. 근데 엄청 티가 났어요. 잘했어요. 지금 연락을 주고받고 있는데요. 자꾸 자기네 집으로 오라고 하는데요. 저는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데 이 남자는 저를 쉽게 보는 것 같아서요. 아이씨, 알 만큼 아는 사람이 왜 그래? 아니 솔직히 말해서 삼십 대 후반이잖아. 알 만큼 알잖아. 알 만큼 아는 사람이 보면은 어 그냥 그런 거 보다 하고 이제 손절 칠 거면 손절 치고 알잖아. 아니 그러니까 본인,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말할 것도 아니야. 본인 스스로가 되게, 되게 잘 알고 있잖아. 봐봐, 예를 들어서 남자가 집으로 와 이래. 그럼 여자가 으악 미친놈이네 이래버리든지, 아니면 여기서 정색 빨아버리면 남자가 장난이야 이래버린단 말이야. 봐봐, 엄청 티가 났다며. 솔직히 말해서 흘렸잖아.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색드립 치고 했잖아. 그니까 아 안되겠네. 아 야 야 너 우리 집 와라. 안되겠다. 아 막 이러면서 어? 요 상황이잖아 지금. 너가 남자 도발했잖아. 남자가 아씨 안되겠다. 야 너 우리 집 와라 진짜. 아 자꾸 까불어 진짜 혼난다 막 이러면서 이제 이게 된 거잖아. 너가 흘렸으니까, 아, 너가 아니구나, 누나. 삼십 대 후반이면 누나죠. 누나가 흘렸으니까 지금 쉽게 보는 거잖아요. 그래도 한 번 만났는데 그러는 건, 야 너는, 아, 누나는 엄청 티가 났다며. 누나는 한 번 만났는데 존나 흘렸잖아. 존나 색드립 쳤잖아. 아니 지금 이게 보니까 모든 이유와 논리가 자기 행동하고 귀결됨. 그래도 한 번 만났는데 그러는 건, 한 번 만났는데 우리 집 오라고 하는 건 좀 이래. 한 번 만났는데 색드립 치고 하는 건 좀. 봐봐, 본인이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. 자업자득이잖아 솔직히 말해서. 누나가 하는 건 괜찮고 남자가 그러는 거는, 이거 봐봐, 반대로 생각해보자. 여자가 술 먹고 좀 약간 야한 얘기하고 색드립 쳤어. 남자가 어 띠 팔 원래년아 꺼져 이랬어 봐. 이게 맞아? 이걸 원한 거야? 아니 색드립 쳤잖아. 아 뭐 안 쳤대. 아까 쳤다며. 술 먹고 약간 좀 그런 무릇한 얘기 했잖아. 진짜 존나 싫은 게 뭐냐면 비슷한 거라도 했으면 했다고 하면 돼. 하면 되는데 자꾸 피해. 계속 정확하게 누나 기준 색드립 너 잘해? 요 정도는 돼야 색드립인 거야. 색드립 했잖아. 아니요 저 이렇게 말한 적 없는데요. 분위기 무흐 멘트는 색드립이야. 약간 그런 거잖아. 너 어디 살아? 여자. 나 지구. 뭐 이지랄하고 있잖아 지금. 아 짜증나게 하지마 진짜로. 남자 속마음. 아 얘는 말이 안 통하는구나. 그니까 서른아홉 살 처먹고 저지랄하고 있지. 쯔쯔 이러면서 이제 적당히 놀다가 빠빠 해야겠다 이 생각이 들겠어 안 들겠어? 말이 안 통해버리잖아. 봐봐, 서른아홉 살인데 왜 열아홉 살처럼 연애를 하려 그래. 그러니까 안 되지. 물론 마음만은 소녀다. 아이가 오케이, 마음만은 소녀다. 마음에서 소녀여야지 왜 자꾸 현실에서 소녀를 하려 그래. 미쳤냐? <laughs> 정신 차려라 진짜로. 얘 지금 제정신이 아니잖아. 정신 똑띠 차리고 현실에서 이렇게 해야지. 마음에서 소녀여야지 왜 자꾸 그걸 현실로 끄집어내냐고. 열아홉 살처럼 왜 행동을 하냐고. 서른아홉 살처럼 행동해야지. 노련하게. 이게 지금 돼야지 지금. 어? 계속 이제 하는지 딱 봐봐. 남자가 뭐라 생각하겠어. 자, 예를 들어서 서른아홉 살 열아홉 살 만나면 좀 범죄 같으니까 스무 살하고 서른 살하고 만났어. 어, 사귀어. 이렇게 사귀면은 뭐 할까? 뭘 해?
싸겠지. 딴 거 뭐 할까? 뭐 할 게 없어. 말이 통하냐, 관심사가 비슷하냐, 뭐가 통하냐. 안 통한다. 안 통해. 안 통한다고. 스무 살 여자 막 대학생이야, 대학생. 그럼 이제 얘가 막 이제 막 짜증나가지고, 아, 오빠 짜증나 막 이러면서, 아, 나 학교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, 어, 진짜 존나 짜증나는 게, 아, 그 새끼가 존나 나 오늘 어, 강의 시간에 째려봤다니까 존나 쳐다보는 거야, 기분 나쁘게. 아, 나 진짜 오빠 이거 심각해 막 이지랄 해봐. 서른 살 남자가 뭐라 그럴까 그러면? 그 그냥 냅둬. 그거 뭐 이렇게 본 거 가지고 저기 뭐야, 응? 음, 왜 그래? 어, 너 쪽에 시계가 있었나 보지. 아니 오빠 이거 진짜 심각하다니까 왜 쳐다보냐고 나를. 그럼 아, 씨, 빡이 쳐 안 쳐? 아, 볼 수도 있지. 설명을 더 하든가 아니면은 말이 안 통하잖아, 말이. 남자는 그럼 어떻게 하겠어? 남자는 아, 얘랑 할 건 수밖에 없구나. 얘랑 뭐가 안 되는구나. 나중에 이제 적당히 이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 말 좀 잘 통하는 또 다른 여자애 생겼어. 너, 너가 막 징징거리고 이러잖아. 그럼 그때부터 잠수 타버리는 거야. 잠수 이별 바로 때려버려. 저 이십이 전남친 삼십이는 정말 딱 그랬어. 그래, 그렇다니까. 이게 여자가 똑똑해야 돼. 스물두 살 여자 입장에서 서른두 살 남자랑 이렇게 하려면은 똑똑해야 돼. 아니면 최소한 우와 오빠 뭔가 그런 비즈니스 얘기하고 이런 거 진짜 멋지다. 나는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아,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아, 나도 진짜 언젠가는 좀 많이 알고 이래서 오빠랑 그런 얘기 하면서 좀 재밌는 얘기도 좀 그렇게 같이 하고 싶고 오빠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말 한마디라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. 어, 결혼하자. 아, 바로 결혼하지. 바로. 어? 말이 안 통하면 그냥 이제 네 오라버니 아, 해버리면 바로 어 아니야 너무 그렇게 아니야 나 신세대야 괜찮아 아니야 오빠 그런 사람 아니야 일단 일어나 무릎 꿇 무릎 왜 꿇어 아이고 결혼하자 바로 결혼해버리지. 근데 지금 봐봐, 남자 서른아홉 살 여자 서른아홉 살 만났어. 근데 여자가 열아홉 살처럼 행동을 해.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서른아홉 살이면 서른아홉 살처럼 행동을 해야지 왜 자꾸 열아홉 살처럼 구냐고. 어, 하긴 그 남자가 계속 우리에겐 시간이 없다고 뭐든 빨리 해야 한다고. 그러면은 뭐든 빨리 해야 되면은 식부터 올리자 그래. 유산 상속도 선상속하자. <laughs> 아, 미쳤냐 진짜? 아니면 그렇게 얘기해. 이제 얘기를 만나서 이제 해보는 거야. 아니 뭐 그래 너 말 틀린 말 없다. 뭐든 빨리 해야 되는 거 뭐 인정한다. 근데 좋은 사람은 이제 뭐 나도 내 나이 먹어서 못 만날 것 같고 그래도 사람이면 난 될 것 같다. 이제 적당히 그냥 이제 포기할 거 포기하고 현실 직시하고 그냥 이제 결혼하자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살고 싶다. 나는 그냥 딴 거 몰라도 내가 이제 밥은 잘해. 설거지는 안 시킬게. 그러니까 이러면서 이제 쓱 얘기해봐. 그럼 남자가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. 그러면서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결혼에 대한 얘기를 스근하게 꺼내보는 거야. 꺼내는 남자가 아 진짜? 뭐 솔직히 뭐 틴더에서 만나서 좀 그런 생각 없진 않았는데 아 그래도 진짜 사람이 괜찮다. 어, 틴더에서 만난 사람 같지 않다. 그러니까 이런 느낌 딱 줘버려봐. 그럼 처음에 틴더에서 만난 건 아무 문제가 없어져 버려. 거의 거의 없어져 버려. 그거 분위기 잘 끌고 가면은 아 맞다 우리 틴더에서 만났지? 나중에 이래버려요. 나보고 성공하래요. 자기가 빌부터 살고 싶다고. 농담이겠지. 농담이었으면 좋겠다. 아니면 그럴 수도 있지. 이게 좀 요즘에 되게 많이 보이는 건데 이게 일명 샷다맨이라고. 여자가 예를 들어서 뭐 약사 정도 돼. 남자는 고졸이야. 멍청 되게 착해. 엄청 착해. 진짜 너무 착해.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해서 몸 되게 좋고 외모 되게 준수해. 외모 훈남이야. 근데 약간 문제는 일머리가 좀 없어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난다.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애기 옷 입히고 밥 차리고 먹고 남편 이제 밖에 나갈 걸 옷 갈아입고 어 먹고 내려와 차 시동 걸어놓게 시동 걸고 나오면 태우고 애기 유치원 가고 조심히 갔다 와 엄마 안녕 이렇게 하고 와이프 약국 가. 와이프 약국 가서 차 다 열어 정리해 불 켜고 오픈 준비 약국 물건 같은 거 받아 다 물건 받고 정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. 자기야 간다 안녕. 그러고 가. 뭐 점심 정도 먹고 갈 수도 있고 점심 먹었으니까 이제 운동해야지. 운동 운동하고 애기 유치원 끝나면 집에 와서 씻고 집안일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애기 유치원 데리러 가서 유치원 데리고 갔다가 애기 태우고 와이프 약국 가서 마무리 정도는 해 하고 불 끄고 차 내리고 집에 와. 그러니까 요런 느낌 많아요. 되게 많아. 예전에는 아우 저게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근데 저렇게 사는데도 되게 행복해 보이는 거야. 진심으로 막 그 사람들이 행복이 그 얼굴에서 보이는 거야. 아 저런 방법도 이제 있구나. 하지만 그렇게까지 막 흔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하기엔 되게 많이 보여요. 내 개인적인 그런 거겠지만 저도 제가 돈을 계속 잘 벌게 된다면 남자가 집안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듯요. 저는 집안일 하기 싫어서. 씨, 그러니까 아직도 시집을 못 갔지. 정말 정신 차려라. 씨. 나 진짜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 아니 여태까지 그러니까 자기가 결혼을 뭐 안 한 걸 수도 있고 못 한 걸 수도 있는데 말을 하는 거를 보면은 결혼 생각이 없진 않아요. 없진 않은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그러면은 뭔가 해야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정적인 성 역할, 남자는 남자가 할 일, 여자는 여자가 할 일, 전통을 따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역할이 좀 바뀌었잖아, 그지? 요렇게 해서 살 것인지 빨리빨리 정해가지고 이제 했었어야지. 되는 대로 뭘로 가는 대로 뭘로 흘러가는 대로 뭘로 술이야 술이야 에 취한데 이러면서 사는데 누가 데리고 가겠냐. 남자든 여자든. 그렇잖아. 저래놓고 모아놓은 돈 없다? 노답임. 그렇지. 여튼 흘러가는 대로 하는 게 솔직히 속 편하긴 해요. 속 편하긴 한데 뭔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있고 그거를 쟁취하고 싶으면은 어떤 액션이 나와야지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 아 맞다. 그래 요거 이 번 내가 안 말했구나. 이 번 어, 남자가 집으로 와 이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혼인신고서 들고 감 바로 했어야지. 그래도 누나 사람이 밝아. 사람이 그래도 좀 좋은 사람인 것 같아. 맞아요, 저 밝아요. 야 멍청하다 멍청하다. 아니에요, 저 그래도 항상 밝은 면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저 진지할 때도 많고 저 어떤 거 어떤 거 할 때는 뭐 어떠기도 해요. 뭐 이렇게 말해야지. 맞아요, 저 밝아요. 아유.